딱 앉아봐. 지우야.
진정이 안 될 텐데.
이야.
어? 형, 형이랑 재밌게 놀 수 있겠어?
응.
어?
응.
그러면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지.
잘못 데리고 갔어요, 제가 보니까. 예.
어떡해.
아빠가 지우 알라딘 노래 잘 부른다 그러던데.
맞아요. I can show the world.
귀여워.
I can show you the world. 그다음 뭐야?
나는 조금 어려워.
뭐 조금 머리 아파? 그지? 형도 영어 나오면 좀 머리 아파. 야, 노래 잘하네, 지우. 오늘 녹음해볼까, 지우야?
우와.
오.
네.
어? 진짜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우야, 여기 앉아봐, 이제. 지우야, 일로 와봐.
오. 야, 어디 가나 그냥 눈이 돌아가네.
이거 쓰러지면 답 없어. 내 거 아니야. <laughs> 딱 잡아줄게. 여기가 무대야. 자, 노래 시작할게요.
네.
해볼까요?
와, 너무 됐어, 지금.
할 수 있겠지?
어, 자신감은 뭐.
음.
아직 아니야.
아,
아이, 귀여워.
여기 맞지?
응.
맞아. 거기서부터 다시 할게. 박자 줄게.
응.
오케이.
응, 말해줘.
알았어. 둘, 셋, 넷.
I can show the world. Shine.
어, 이거 또 화음을 넣어주네. 예.
자신 있게 몰라도 몰라 자신 있게 랄랄라.
그 자신 있게.
아, 아는 부분이야.
아는 부분이야. 예.
안 한다고 안 하고 하네.
노래방 좀 가봤는데 지금.
애들은 귀여워요, 진짜. 예.
박수.
어,
까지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잘했어. 땀 흘리는데. 좋았어. 우리 이제 지우야 들어볼까?
몇 시간 잘 때우네, 그래도.
아주 훌륭하게 애 집 초집중으로.
되게 신기하지? 지우야, 너 자동차 좋아해?
아니, 저거.
아.
우와.
이건 좀 신기한데?
그거 신기해?
어, 이거 부셔져, 안 그러면. 부셔지면 이거 큰일 나는 거야.
조심조심 안 부셔지게.
오케이. 이거 경주차예요?
지우가 차를 좋아하잖아요. 예.
음, 근데 왜 창문 없어? 창문. 저기 다 뚫려 있어.
질문 오만 개 나오는 거지.
아, 그냥 시시한 자동차잖아. 시시한 자동차잖아.
그냥 시시한 자동차라고?
어, 왜?
이게 지금 얼마짜리냐, 지우야? 이게 어떻게 시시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
건드렸어.
너무 시시한 거 아니야?
이게 시시하다고, 지우야?
응. 이런 차는 시시하지. 경주, 경주하는데요, 경주. 왜?
어, 떨어졌구나, 떨어졌.
어? 지우야?
아, 부셔졌다.
뭐라고?
큰일 났다.
어디, 어디서 부셨어? 빨리 고쳐주세요, 지우가.
깜짝 놀랐어?
병 주고 약 주고 하네, 진짜 제가. 예.
어, 알면서 왜 그래? 지우야, 불안하게.
또 부서졌어?
아니, 만지면 다 부셔져, 지금.
내가 다.
분해하고 있어. 지금 웃고 있지만 속으로 지금. <laughs> 아, 어떡해.
오.
문제 없다.
문제 있어 보이는데, 지우야, 이거?
어? 하나가 없었다.
어, 없어지면 안 되는데.
지우야.
삼십.
여기 일로 와봐.
다른 데로.
이거 여기 아저씨 누구야?
똥.
똥꼬 아저씨야. 여기 태진 할아버지야.
와.
오.
멋있다.
와! 태진아 선생님 옷이다.
아, 얘 옷을 안 해, 얘가. 어떻게 어린애가 알지?
아, 이뻐.
잘 어울리는데.
저 멋있는데?
이렇게 하면 더 멋있는데. 이렇게 하면 더 멋있는데.
야.
사진 찍어서 아빠 보내줄까?
우리 아들도 맨날 이렇게.
우리 아들도 맨날 이래. 왜 그러지?
그거 하고, 그거 하고.
이렇게 해서.
태진아 씨 로망 아니에요? 나중에 손주 입히는 거.
똑같이 만들어서.
예.
어른 옷을 입으냐?
오케이, 기다려봐.
원균 씨 저 보내주면 좋아하겠네. 예.
아, 멋있어.
둘, 셋.
그렇지.
잘 놀았는데, 나름.
지우야, 안 졸려?
어, 안 졸려.
이제 재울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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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제 재워. 갔으면 좋겠어.
지치면 다 그렇게 얘기를 해, 이제.
지우 숨바꼭질 좋아해, 혹시?
응.
어? 우리 숨바꼭질 할까?
좋아. 원주, 원주 소리.
숨바꼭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위험한데.
그럼 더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저렇게 한 번씩 힘들 때 숨바꼭질 하자 그래놓고 정말 못 찾을 때.
그러니까 예, 들어가서 이제 쉬는 거죠, 뭐.
맞아요. 응.
찾은다. 이쪽은 없고 어디 좀.
이제 저러다 울어.
여기야? 안 되겠다. 씨씨티비에 봐야겠다.
씨씨티비. 야, 야, 야. 우와. 야, 애들이 진짜, 야.
원지우? 지우 졸립지?
아니.
아니.
지우가 졸릴 때까지 삼촌 못 찾는다.
찾았다!
어, 어머, 어떻게 찾았어?
이번엔 내가 쓸.
지우가 숨을 거야?
일부러 못 찾는 거죠, 그러고서.
그리고 이제 안 찾아.
예.
안 찾아. 아니, 이제 안 찾아.
모든 아빠들은 뭐, 예. 같은 방법 아니겠습니까? 예.
열, 찾는다.
응.
애들은 다 대답하잖아요.
그냥 어디 있지? 이러면 돼요. 그냥 어디 있지? 지우 어디 있지? 그냥. 예.
어디 갔지? 집에 갔나?
저러다 문 열어보면 자고 있으면 thank you고. <laughs> 저 봐.
안에
둘은 없잖아, 이제 저렇게 되네.
육아를 좀 해본, 해본.
아니, 근데 진짜 되게 능숙한데?
지우야, 지우 어디, 어디 있지 진짜? 지우 찾아야 돼.
나 여기 있는.
어, 깜짝이야. 아, 지우 거기 있었어?
응. 이번엔 내가 쓸.
안 졸려?
응.
다크서클 내려왔어.
아, 애들은 진짜 지치질 않아요. 예.
애 봐주기 힘들어.
조심해, 조심해. 어디야?
카페 사람들이 많이 와갖고 약속
지우야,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해봐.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그렇지.
어, 그래, 알았어. 할아버지 갈게.
네. 지우야, 할아버지 오신대.
그래? 근데 차 완전히 부셔졌는데.
어떡하니?
살짝 여기 휜 거 같은데, 지우야?
오셨다.
응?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잘 놀고 있어? 야, 지우야, 너 안 졸리냐?
<laughs> 만나자마자.
졸리냐고 물어봐.
애가 미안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잘게요 이러면서. 예.
뭐 먹으면 좀 졸릴 수도 있겠다, 그지, 지우야? 어, 어 그래.
에이, 젤리 찹찹.
젤리 찹찹. 저 옛날에 기분이도 초콜릿 먹은 거 아니에요? 젤리 찹찹. 야, 저거 오랜만에 듣는다, 젤리 찹찹은.
물리샷.
딜리셔스.
엄마, 찹찹. 오케이.
음.
내 책이나 한번 읽어줄까?
응.
할아버지가 만화책 참 재밌게 읽어. 아, 어느 날 방곡골 방영감은.
어떡해. 아니, 저희 아빠도 책 읽어주면 애기들이 자더라고요.
아, 애를 재우려고 저런 또.
지우야.
얼마나 재미없게 읽으면 얘가 이러겠냐고.
호랭이 소설 읽어줄까?
어.
어, 그래.
앉아.
몇 권을 읽으신 거야?
앉아.
얘 그걸 늦게 자요. 옛날에 우리 내가 동이를 어떻게 봤지 기억도 안 나요. 근데 태진아 씨도 그죠? 예전에 워낙 바쁘셔가지고.
아, 아, 난 또 이루가 또 저, 좀, 조만할 때 말 잘 들을 때 그때 봤지.
그죠?
저만큼 컸을 때 내가 못 봤으니까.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누워있을 때가 제일 속편해요, 애들은.
어?
예.
네, 재우는 거.
예.
뱃속에 있을
때가. 아, 그렇게 따지면 또 그런가? 그래서 제가 요즘 이렇게 누워있는 애 보면, 야, 네가 효자다. 내가 맨날 그러거든. 예.
잘 때가 제일
어, 진짜. 어, 어, 야.
여기 앉아.
알게.
이거 먹어.
야채, 아이고.
어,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건데 샐러드는요. 예.
상추 먹으면 잠도 잘 와.
상추 먹여서 재울라고.
오매불망. 예.
아주 요좀.
아, 요만큼만 그래.
그러면 믿어볼게.
응.
알았어.
알았어, 자. 꽉꽉 씹어 먹어.
먹어보다니 맛이 없어.
어떡해.
참아야 되는데 못 참겠어.
뱉을 수도 없고 어떡해.
수박 왔다.
수박 나 먹을 줄 알아.
너 여자친구 몇 명 있니?
음, 열 명.
응? 열, 열 명이나 했어?
응.
아이고야. 네가 이루형한테 여자친구 만나는 걸 좀 가르쳐줘라. 응?
알았어.
그래?
응.
음, 꼭 얘기해줘.
우리 이제 가자.
뭐?
우리 이제 가자. 키즈 카페 가자. 키즈 카페 가자.
키즈 카페.
아, 거기가 완전 진 빠지는데.
우리 어디로 간다고?
키즈 카페.
키즈 카페. 아빤 키즈 카페가 뭐 하는 데인지 모르지?
몰랐어, 나는. 뭐지? 얘가 치즈 먹으러 가자는 줄 알았어.
치즈 카페.
카페, 치즈 카페.
치즈, 치즈를 해서 파는 데인 줄 알았어.
애가 왜 치즈 좋아하지 이렇게 되는, 아, 그랬군요. 예.
계속 직진으로 이 길만 따라가.
지우가 여기를 자주 와봤더라고.
가르쳐 줄게.
음. 지우가 아까 노래를 했는데 어우 잘하더라고.
응. 아, 그래?
소질이 있던데?
할아버지 노래 부를, 배워, 가르쳐 줄까?
응.
나는 자기가 좋아.
그거 아는데.
알지.
아버지 나왔잖아요.
어, 진짜?
나는 자기가 좋아.
어, 또.
나는 자기가 좋아.
그렇지. 그런 식으로. 너 진짜 가수하면 되겠어.
조금 인, 인기 있지?
어, 조금 인기가 뭐야? 내가 볼 땐 넌 아주 많이 인기 있을 것 같아.
어, 예.
어, 예. 아, 이루 형한테 여자친구 새기는 거 네가 그 방법을 가르쳐준다 그랬잖아.
지우야, 방법이 있어?
응.
어떻게 해야 돼?
여자친구 새기는 거 네가 그 방법을 가르쳐준다 그랬잖아.
지우야, 방법이 있어?
응.
어떻게 해야 돼?
음, 우유 줘야 돼. 우유 줘야 돼.
우유를 나눠줘야 돼.
우유를, 우유를 줘야 된다고.
그다음에 밥 잘 먹여야 돼.
어, 먹여야 돼. 맞는 소리예요. 예.
리본 사줘.
리본 사줘. 그래, 뭘 사줘야 되는 거지.
오, 다 정답이야.
이제야 저쪽 저쪽 하나만 올라가면 돼.
야, 여기가 이제 키즈 카페지, 지우야. 어? 야, 너 여기 자주 왔었어?
응.
아, 그래? 여기서 다 노는 거야, 그냥? 아, 그래?
미끄럼틀 타자 같이.
아, 같이 아주 예. 식겁하거든요, 저 얘기 들으면. 예.
지금 지우가 미끄럼틀 타자는데 쓸 수가 없어, 쓸 수가 없어요, 쓸 수가.
아니 왜 방구도 껴?
방구가 나와서 끼는 거지. 방구 냄새가 났어? 아, 참, 할아버지는 왔다 갔다 하면 방구가 나와요. 그거 들어.
할아버지 나와.
뭐 안 미끄러져, 나는.
또 타고 졌다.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이거 아빠들도 가면 힘들어하거든요.
아, 정말 힘들어, 저거.
저쪽으로 가보자.
어?
저쪽으로.
어우, 지치지도 않아, 진짜.
아주 힘들더라고.
어우, 에너자이저.
뭐, 한 시간 뚝딱이에요, 진짜.
맞아요. 우리 한 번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있다 와요.
응.
야, 태진아 씨 서 있지도 못하네.
야, 지우야.
오, 애들. 야, 애들 다 몰려들어. 오.
일로 와, 일로 와. 나는 자기가 좋아. 자기.
이름이 자기가 좋아.
어, 나는 자기가 좋아야.
안녕하세요.
아빠 저, 좀 쉬고 있을게. 아, 힘들어. 아.
저 애들 다 달고 다니죠.
오, 애들이 좋아요, 태진아 씨를.
태진아 선생님은?
응? 잠깐 쉬신대.
어머, 어머, 가시는 거예요?
요즘은 그냥 가시네.
너무 힘들더라고.
힘들지.
아니, 저거는 배고파서 가신 거고 저기 힘들어서 가신 거죠?
아니, 저 안에 그 던지는 것까지 괜찮았는데 저 뛰는 데 들어가는데 아유, 못 뛰겠더라고.
네. 네. 어.
할아버지 어디 갔어?
할아버지 아까 어디 가신?
어? 어디, 어디 가셨다고? 형님.
어.
저 지금 너무 어이가 없어요.
왜, 왜, 왜?
아니, 키즈 카페 왔거든요?
어, 아, 그래?
아빠가 갔어.
그냥 갔어.
형, 진짜 도와주세요. 에스오에스. 나 죽을
알았어, 알았어.
같이 놀자.
이건 제가 들어가도 돼요? 네. 아. 잘 잡아, 잘 잡아.
어쩌자고 저길 들어갔지?
원지요.
아유, 얘 부부가 아주 얼굴이 폈네. 잠깐이라도 안 보니까. 예.